개구리 다리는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별미로 즐겨지는 음식입니다. 아래는 대표적인 다섯 개 국가와 해당 요리의 특징입니다. 일. 프랑스. 그르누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하며 전통적인 프랑스 요리 중 하나입니다. 주로 마늘, 파슬리, 버터를 사용해 볶거나 오븐에 구워 부드럽고 풍미 있는 맛을 냅니다. 프랑스 남부 지방에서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 중국. 개구리 다리는 중국의 여러 지역에서 정통 요리로 사용됩니다. 매운 소스 마라탕, 튀김 혹은 스튜로 요리하며 풍부한 향신료와 함께 먹습니다. 쓰촨성과 광둥성 요리가 특히 유명합니다. 삼. 베트남. 베트남에서는 개구리 다리를 가볍게 튀기거나 구운 요리로 소비합니다. 갈릭 소스, 레몬그라스, 칠리 등을 사용하여 양념하며 밥이나 쌀국수와 함께 먹습니다. 엑지엔존, 튀긴 개구리 요리가 인기가 많습니다. 사. 태국. 태국에서는 개구리 다리를 길거리 음식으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카레, 볶음 요리 혹은 바삭하게 튀겨 매운 디핑 소스와 함께 제공됩니다. 농촌 지역에서 흔히 소비됩니다. 오. 미국. 케이준 스타일로 튀기거나 그릴에 구워 크리올 소스와 함께 즐깁니다. 루이지애나의 크리올 및 케이준 요리에서 독특한 풍미로 유명합니다. 공통 특징. 개구리 다리는 부드러운 식감과 닭고기와 비슷한 맛으로 알려져 있으며 다양한 조리법으로 활용됩니다. 튀김, 구이, 스튜 등 각국의 전통 요리에 따라 다르게 조리됩니다.